과학 표준모형 이론이란 무엇인가? 뉴턴 역학 이후 아인슈타인이라는 천재 물리학자가 등장하면서 우리 세상은 또 한 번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된다. 바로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인데 기존 과학계에서는 절대 받아들이지 못할 만큼 혁명적인 이론이었다. 하지만 이십 세기 후반 전자공학 기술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현상들이 발견되기 시작했고 마침내 현대물리학에서도 인정할 만한 통일된 이론이 탄생하는데 그것이 바로 일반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을 통합한 특수상대성 이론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하는 기본입자 모형인 표준모형 스탠다드 모델이다. 우선 특수상대성 이론은 시간과 공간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였다. 쉽게 말해서 빛의 속도만큼 빠른 물체는 시간이 천천히 흐르고 길이가 수축된다는 것이다. 이러한 내용들은 훗날 우주선 발사나 원자시계 개발 등에 활용되었다. 다음으로 일반 상대성 이론은 중력장 내에서의 운동을 설명하였는데 시공간이 휘어지고 질량이 시공간을 왜곡시킨다는 가설을 내놓았다. 이로 인해 블랙홀 존재 여부 및 우주 팽창론 근거가 마련되었고 천체 관측 기술 발달에 기여하였다. 마지막으로 입자 가속기 실험을 통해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인 쿼크 퀴크, 렙톤 렙톤, 게이지 보손 게이지 보손 등 소립자 세계를 규명하였고 현재까지도 활발히 연구되고 있다.